부자아빠 청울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울림입니다. 오늘은 부자 스텝 삼 단계 중에 두 번째 단계를 공부할 시간입니다. 아, 오늘 해야 될 두 번째 단계는 돈을 모으는 단계입니다. 일을 통해서 잘 벌어들인 돈을 아, 잘 모아야죠. 이 돈을 잘 모으는 단계가 잘 수행이 돼야 그 다음에 우리가 큰 부자로 갈 수 있는 마지막 단계, 돈을 불리는 단계까지 아주 잘 넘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돈을 모으는 단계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결국 이 경제 습관의 영역입니다. 습관. 아, 얼마나 이 근검절약하는 좋은 이 소비 습관, 저축 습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그 힘들게 이 일을 통해 가지고 번 돈을 아, 잘, 어, 현명하게 지출하고 또 저축도 잘하고 해서 좀 잘 아껴 쓰고 절-, 근검절약하는 그런 스타일이신가요? 아니면 그냥 적당히 쓰고 또 적당히 모으고 그런 스타일이신가요? 아니면 아, 나는 욜로야, 어, 인생 한방이야, 현재가 중요해 하면서 <laughs> 내일은 없는 것처럼 좀 흥청망청 이렇게 쓰시는 편인가요? 네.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분들이 이 중간 단계, 나는 나름, 어, 나름 뭐 아껴 쓰면서, 어, 그러면서 적당히 저축하고 있다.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문제는요. 문제는 요 중간 계층에 있는 요 칠십, 팔십 퍼센트의 많은 분들, 이분들이 대부분 하는 이야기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뭐냐면 아, 나는 나름대로 아끼면서 절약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런데 생각보다 돈이 잘 모이지가 않는다. 예. 생활비 쓰기에도 빠듯하고 거기서 더 아끼려고 해도 아끼기가 어렵다. 난 쓸 것만 쓰는데도 그렇다 라고 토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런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어, 난 나름 이렇게 아끼고 있는데 더 절약하기 어렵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럼 저는 그런 분들께 이렇게 되묻고 싶어요. 아, 가계부는 작성하고 계십니까? 라고 제가 묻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강의장에서 가계부를 쓰는지 안 쓰는지 여쭤보면 거의 열 분 중에 가계부 쓰시는 분이 한 분이나 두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가계부를 안 쓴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내가 지금 돈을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고 그리고 얼마를 지금 쓰고 있고 해가지고 지금 내가 어, 적자를 보고 있는 건지 이익을 보고 있는 건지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예, 내가 뭐 할부를 쓰는데 어떻게 되고 신용카드를 쓰는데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이 현황, 현황 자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현황 자체를 모르는데 어떻게 계획을 세울 수 있고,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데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고, 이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일단 가계부를 쓰시는지를 여쭤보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면, 어, 돈을 아낀다고 하시는데 어떤 뚜렷한 목표를 갖고 어, 그리고 절약을 하고 계시냐라고 또 묻고 싶습니다. 네. 이런 거죠. 그냥 쓸 거 그냥 웬만큼 쓰고 그러고서 남는 돈을 나름대로 저축하는 거하고 그런 사람하고, 그게 아니라 나는 올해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올 한 해 동안 반드시 이천만 원을 모을 거야. 그러고서 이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 한 달에 얼마씩, 뭐 이백만 원씩, 뭐 이렇게 좀 덜 모은 달은 허리띠 바짝 졸라매고 하고서 그 목표를 지키려고 하시는 분하고는 아, 이게 완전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나름 아끼고 사신다는데 혹시 남들 하는 건 다 하면서 그러면서도 아낀다라고 얘기하시는 건 아닌지 여쭤보고 싶은 겁니다. 하루에 뭐 매일 커피 한두 잔씩은 사서 드시지는 않는 건지, 그리고 가정에서 한 달에 뭐 매주 한 번씩은 외식은 하시고 계신 건 아닌지, 또 우리 돈을 종잣돈 모으는데 우리 돈을 갉아먹는 그 적 중에 하나인 자동차, 자동차 때문에 굉장히 나가지 않아야 될 돈이 또 나가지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아니 뭐 살면서 그 정도는 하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적당한 외식도 하고 뭐 좀 여행도 하고 어느 정도는 좀 즐기면서 인간답게 살면서 <laughs> 그리고서 저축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많이들 반문을 하시고는 합니다. 지금 다꿈스쿨 주변에 저희 회원분들이나 제 지인분들 중에 요즘에 좀 이런 절제된 생활, 뭔가 본인의 목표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냐면 하루 오천 원 살기, 만 원 갖고 하루 살기. 여러분, 사 인 가족이 오천 원이나 만 원 갖고 하루를 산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 거의 돈을 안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들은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천 원 갖고 살고 만 원 갖고 살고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불가능한 줄 알았는데, 예, 근데 되더라. 목표를 갖고 하니까 되더라. 그리고 그걸 또 본인의 의지를 더 세우기 위해서 매일 저희 다꿈스쿨 네이버 카페나 본인 블로그나 이런 곳에 매일 가계부를 써서 인증샷을 매일 올리세요. 그러면서 본인의 이 정신의 날을 더 막 날카롭게 세우시는 거죠. 그러면서 남들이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들은 그렇게 절약을 하다 보면 아, 뭐 자존감이 떨어져요. 남들 인스타에 올라온 멋진 사진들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사는지 궁색해져요. 현재를 꼭 포기해야 되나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일절 안 하시는 겁니다. 왜? 뭐냐면 왜? 보다 원대한 목표, 인생에 큰 목표가 있거든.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 목표가 뭐냐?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거, 시간적인 자유를 얻는 거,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사는 거. 내가 지금은 비록 이렇게 절제하는 삶 해서 맘대로 하는 것을 참고 있지만 어, 이 일정 기간 동안에 이런 절제하는 삶을 삶으로써, 음, 그럼으로써 내가 머지않아 어, 내가 진짜 살고 싶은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원대한 큰 목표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지금 내가 거쳐야 될 어떤 통과 의례 같은 게 있다라는 걸 아시는 거거든요. 이 완전히 게임의 차이가 다른 겁니다. 인식의 차이가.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 돈을 모으는 단계에서 가장 여러분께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뭐냐면 어, 현재, 그 다음 미래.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포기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멋진 미래를 위해서, 멋진 나의 인생, 멋진 삶을 위해서 지금 현재 누구도 할 수 없는 힘든 그런 절제를 하는 멋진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오히려 더 자존감 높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마인드의 차이가 모든 차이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 비교의식에 빠지지 않습니다. 예. 뭐 지금 많은 분들이 어저께 저한테 메일 보내오신 분도 아, 절약을 하다가도 뭐 친구들 만나가지고 모임 자리에 가면은 어, 뭐, 뭐, 뭐 남들은 뭐 명품백도 하나씩 갖고 있고 멋진 옷도 사 입고 성형도 하고 너무 멋져 보이는데 나만 뭐 옷 하나 없고 해가지고 너무 자괴감에 빠져요. 비교의식에 빠져요 하시는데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음, 아직 마인드셋이 덜 되신 거예요. 아직. 예. 그래서 이런 생각. 나는 당신들이 하고 있는 그런 현재, 어, 어, 그것도 좋겠지만 나는 훨씬 더 그거보다 고매하고 당신들은 할 수 없는 어, 그런 멋진 목표와 이걸 위해서 지금 현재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나대로 즐기고 있는 것이다. 음, 더 멋지게 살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떤, 어떤 이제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매일같이 어떤 소비의 유혹에 빠지고 그리고 어떤 갈등의 순간에 서게 됩니다. 뭐 작게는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사 마시는데 사, 오천 원. 이 오천 원을 아끼냐 말 것이냐, <laughs> 예, 이 기로에 빠지는 경우가 대, 대단히 많죠. 근데 이런 현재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마인드의 차이 때문에 에이, 내가 이거 뭐 오천 원 아낀다고 부자 되겠어? 하고서 그냥 오천 원을 바로 지불하고 맙니다. 그렇죠? 신용카드 긁기는 너무 쉽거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내가 이 정도 오천 원을 아껴가지고 부자가 되겠느냐? 어, 오천 원을 아껴서 부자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물리적으로는. 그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오천 원 아껴봤자 한 달에 뭐 십오만 원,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밖에 안 돼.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천 원이 별거 아닌 돈일 수 있지만 내가 이 작은 거, 이까짓 거 하나 지키지 못해서, 예, 못한다면 내가 이 거대한 목표, 경제적인 자유, 시간적인 자유, 인생의 자유를 내가 어떻게 얻겠느냐라고 생각하고 그 작은 거 하나까지도 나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이 매일매일 일상에서 자기와의 작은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그러면서 자존감을 스스로 높여가면서, 음, 그러면서 점점 부자가 되는 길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이 모으는 것을 잘하고요. 그리고 이 모으는 마인드가 잘 마련되신 분들은 이 모으는 힘뿐만 아니라 이 이 번 단계가 일 번 돈을 버는 단계, 삼 번 돈을 불리는 단계까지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 돈을 내가 그렇게까지 천 원, 오천 원까지 아껴서 모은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뭐냐면 아, 수입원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계속 고민하게 돼요. 네. 그러면 돈을 모으다가 수입원까지 늘어나게 되는 결과가 일어납니다. 네. 그리고 이 세 번째 불리는 단계까지 영향을 미쳐서 돈을 모으다가 아, 이 모은 돈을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 이걸 보다 효율적으로 잘 굴려야 되겠다 하면서 보다 더 이 불리는 단계까지도 빨리 더 잘 하게 되는 이런 굉장한 시너지 효과까지 얻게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려는 말씀은 명확합니다. 결국 마인드의 차이에 달렸다. 마인드가 확 바뀌면 그 다음에 어떤 방법론이나 이런 것들은 다 생깁니다. 지금은 마인드가 확실히 여물지 않아가지고 더 줄이지 못하고 어 그냥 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마인드가 확 바뀌면 모든 것이 따라온다. 생각의 차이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아, 그렇게 막 온갖 절제만 하고 살다가 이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뭐냐면 내가 어, 어떤 인생에서 좀 중요시한 어떤 분야 하나 있지 않습니까? 뭐 예컨대 좀 책 읽는 걸 좋아한다든지. 예. 그러면 그런 곳 어느 한 한 분야 정도는 돈을 아끼시지 않으셔도 돼요. 예. 내가 다른 데는 다 절제하더라도 책값은 원 없이 쓴다. 배우고 공부하는 데는 원 없이 쓴다. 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내 취미생활 하나 정도 하는 거에는 나는 돈을 쓰고 싶다라든지 하면 어떤 내가 인생에 중요한 거 한두 가지 정도에는 돈을 쓰십시오. 그러면서 나머지 뭐 대부분의 분야에서는 남들이 하기 힘든 절제를 하면 그만한 어떤 즐거움과 또 내 자존감을 높이는 그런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어, 이 우리 부자 스텝 삼 단계 중에 두 번째 단계, 돈을 모으는 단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돈을 모으는 단계에 있어서 핵심은 뭐다? 결국은 이 마인드다, 인식이다, 생각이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멋진 이 소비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